꿈꾸는 풀잎.
봄바람이 살련대는 언덕 위로 풀잎이 고개를 쑥 내밀었습니다.
나비님, 우리하고 놀아요. 까치님, 이리 좀 오세요.
풀잎이 계속해서 불었지만 모두는 모르는 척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시무룩해진 풀잎은 축 늘어졌지요. 그때 살아있는 바람이 나타났어요.
풀잎들아, 너무 슬퍼하지 마. 나 고개를 들어봐. 이 달콤한 향기를 어떠니? 바람님, 이 향기는 어디서 왔지요? 창화들은 봄꽃들이 한창이 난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꽃들처럼 달콤한 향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도 우리 옆에 오지 않나 봐요.
풀잎은 금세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습니다. 그러자 바람이 말했어요.
아니야, 그렇지 않아. 이 세상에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어. 우리 모두가 소중해요. 정말 우리가 소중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더운 여름이 되자 풀잎들은 새파랗게 무럭무럭 자랐어요. 그런데 글쎄, 산토끼 엄마 소가 풀잎을 마구 뜯어먹지 뭐예요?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란 말이야! 토끼랑 소는 왜 우리를 뜯어먹는 거지? 우리도 꽃들처럼 꽃밭이나 화분에서 조용히 살고 싶단 말이야.
그때 하늘 위를 떠다니던 구름 할머니가 천천히 내려오셨어요.
풀잎들아, 너무 슬퍼하지 마. 자, 고개를 들어봐.
있는 그대로가 훌륭해.
훌륭하다고요?
그럼 누가 일부러 심거나 가꾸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튼튼하게 자랐잖니?
구름 할머니가 말했어요.
이 세상에 소중하지 않은 것은 없어. 우리 모두가 소중해요.
정말 우리가 소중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어느덧 가을이 되고 날씨도 서늘해졌어요. 통통하게 살이 찐 산토끼와 엄마 소, 주렁주렁 맛있는 열매를 맺은 나무들을 보고 풀잎은 더욱더 궁금해졌어요.
그런데 우리는 나무처럼 열매가 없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찬 바람이 불기 시작하자 풀잎도 시들고 뿌리만 땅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얀 첫눈이 내려왔어요.
풀잎들아 어서 일어나 보렴. 자 고개를 들어봐. 우리는 너를 찾아온 첫눈.
우리를 왜 찾아왔어?
응, 토끼와 송아지가 너희에게 고맙다고 전해달래. 바로 너희 풀잎들 덕분에.
예쁜 아기 토끼가 태어났어요. 송아지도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예쁜 아기 토끼가 태어났어요. 송아지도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야.
풀잎은 아기 토끼와 송아지 생각을 하며 뿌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와! 힘이 막 솟는 것 같아. 우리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낸 거네. 우린 정말 소중한 존재인가 봐.
이 세상에 소중하지 않은 것은 없어. 우리 모두가 소중해요. 이 세상에
소중하지 않은 것은 없어요.